<laughs> 재밌어? 아이 재밌어, 아이 재밌어. 휘서 어디 있어요? 휘서 어디 있어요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그러니까 괜찮아요. 나는 괜찮아요. <laughs> 네 얼굴 보고 웃는 거야? 혓바닥 만져보는 거야? 휘서야, 사랑해 한번 해주자. 사랑해. <gasps> 와, 사랑해도 했어. 아구 예뻐요. 아구 예뻐요. 우리 애기 아구 예뻐요. 먹을 때 너무 행복해 보여. <laughs> 에엥 삐용 삐용 경찰차. 에엥. 휘서야, 엄마 깎아주세요. 깎아주세요. 헉, 세상에, 엄마 깎아줬어? 다시 가져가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맛있어? 리필해줘? <laughs> 엄청 귀엽네. 오, 국 마른 거야? 밥을 국에 마른 거야? <laughs> 응, 그냥 먹어. 아이, 잘 먹어. 국물이랑 같이 먹으려고 하는 거야, 휘서야? 우와. 우와. <laughs> 거기다 말아서 먹는 거야? <laughs> 대단한데? <laughs> 대단한데, 이서? 우와. 우와. 어, 맛있어? 어.
아구 잘 먹어. 아구 잘 먹어. 그래서 모여 먹는 거야.
어? 잘 먹네.
<laughs> 혹은 내 강아지. 아빠 곰, 아빠 곰, 아기 곰, 아빠 곰, 아기 곰, 방구 뿡, 아빠 곰, <laughs> 아기 곰, 아빠 곰.